속 안 좋아?
몰라, 그냥.
회 좋아하잖아.
그러게.
싱싱한데?
요즘 입맛 없어.
괜히 일로 왔다.
먹어요.
자, 이거라도 먹어. 방금 쪘대. 토했어?
먹은 게 없어서 그냥 쓴물.
아, 자기 혹시 전해드린 적 있어?
응, 체하면.
아, 체한 거 아니잖아. 먹은 것도 없다며.
응.
혹시 임신하냐?
아, 설마.
따져봐.
지나긴 했는데. 나 원래 부정확해. 아닐 거야.
검사해봐. 간단하게 하는 거 있잖아.
응.
꼭.
왜? 불안해요?
아, 그냥 같이 먹어야 맛있지.